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 알통 책방지기 추천도서 소식입니다. 2017년에 개봉한 배우 장동건, 류승룡 주연의 영화 7년의 밤을 기억하시죠? 괴물 같은 소설 아마존으로 불리는 정유정 작가의 범죄 소설인 7년의 밤이 원작이기도 합니다. 딸의 복수를 꿈꾸는 한 남자와 아들의 목숨을 지키려는 한 남자의 쫓고 쫓기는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는 스토리로 소설의 묘미는 극에 달하는데요. 아들인 서원의 인생을 미행하는 듯 옥죄어오는 썬데이 매거진을 거슬러 올라가면 7년 전 그날 밤 세령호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이 작품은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누어진 액자 소설 형태를 하고 있어서 스토리가 더 흥미진진하게 느껴지죠. 이야기는 살인마의 아들이라는 굴레를 쓰고 떠돌던 아들이 아버지의 사형 집행 소식을 들으며 시작됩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7년 전 그날 밤으로 데려가고 아들은 아직 그날 밤이 끝나지 않았음을 깨닫죠. 7년 전 우발적으로 어린 소녀를 살해한 뒤 죄책감으로 미쳐가는 남자와 딸을 죽인 범인의 아들에게 복수를 감행하는 피해자의 숨막히는 대결. 강력하고 스케일이 큰 서사를 구현하는 정유정 작가는 실수로 인한 살인이 불러온 파멸, 선과 악, 사실과 진실 사이의 이면, 결코 놓칠 수 없는 삶에 대한 의지 등 묵직한 소재들을 치밀한 이야기로 풀어놓습니다. 작가 특유의 힘있는 문장과 탄탄한 캐릭터, 생생한 리얼리티와 역동적인 서사가 돋보이며 인간 본성의 심연을 깊이 응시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이 소설이 그러나에 관한 이야기라고 말합니다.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 파멸의 질주를 멈출 수 없었던 한 사내의 이야기이자 누구에게나 있는 자기만의 지옥에 관한 이야기며 물러설 곳 없는 벼랑 끝에서 자신의 생을 걸어 지켜낸 무엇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다고요. 얼핏 벽돌책 같지만 순식간에 마지막 장을 덮을 수 있는 묵직한 한방이 있는 정유정 작가의 장편소설로 9월을 맞이하는 건 어떨까요? 알통 책방지기가 7년 전 그날 밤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